오메!
안녕하세요. 오리엔탈 메디슨 한약제제를 소개하는 오메튜브입니다. 음, 저번 시간에 제가 반하사심탕을 좀 깠죠. 음, 요거, 요거 얘네들 만능 술약 아니라고. 음, 그렇게 말해놓고 이제 반하사심탕을 말을 안 하면 안 되겠죠? 음, 자세한 내용을 알아야 구분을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 드디어 이제 반하사심탕에 대한 모든 것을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술 마시고서 이제 사람들이 가장 고생을 많이 하는 증상이 뭘까요? 숱한 숙취 환자를 만나본 제 경험상 어, 가장 많은 건 역시 속이 안 좋은 거죠. 위장계 증상입니다. 왜? 왜 위장계 증상이 많이 생길까요? 음, 술은 원래 몸에 안 좋은 거니까? 그냥 술 마시면 의뢰 위장이 안 좋아지니까? 뭐 너무 당연한 거라 이제 생각들을 안 해보셨나요 혹시? 어, 술 마시면 속이 안 좋은 건 그냥 당연한 걸까요? 경험상 그러니까 이제 당연히 받아들이실 수도 있고, 어, 어떠한 이유로 위장에 탈이 나는지는 생각 혹시 해보셨나 모르겠네요. 음, 네, 대부분 안 해보셨을 거라 생각됩니다. 왜냐면 저도 이 영상을 찍기 저, 위해서 이제 고민을 좀 해보기 전까지는 그런 생각 솔직히 안 해봤거든요. 음, 그럼 지금 함께 한번 알아보죠. 일단 술이 뭔지를 알아야겠다, 그죠? 음, 술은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한방적인 성질은 습열입니다. 습과 열이 합쳐져 있죠. 습이라는 건 우리 몸에서 가장 악질로 작용하는 물인데요. 끈적거리면서 잘 빠지지도 않는, 말 그대로 찌꺼기 같은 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마디로 술을 마시면 음, 내 몸에서 뜨겁고 더러운 찌꺼기로 작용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 뜨겁고 더러운 찌꺼기 덩어리를 이제 우리는 좋다고 마시고 있는 거죠. 음, 근데 이게 주종에 따라서 약간 다를 수가 있어요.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 내용은 이제 저희 스터디원들이 말씀하신 내용하고 이제 제가 겪은 상황들을 종합해서 제 나름대로 이제 결론 낸 뇌피셜이에요. 일단 처음은 맥주. 어, 맥주는 보리로 만들죠. 보리의 성질은 차갑습니다. 그리고 맥주를 뜨겁게 데펴서 먹는 사람 있나요? 어, 다 최대한 차게 해서 먹죠. 막 얼음도 때려 붓고 잔 자체를 얼려서 먹기도 하고요. 그리고 마시는 양도 많습니다. 기본 오백, 오백 밀리리터, 뭐 일 리터 이렇게 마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맥주를 딱 먹으면 일단 습열로 작용하기 전에 먼저 차갑게 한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한, 차가울 한자. 그래서 일단 위장이 차가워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지속적으로 먹게 되면 나중에 열로 작용을 하게 되죠.
소주는 그런 거 없어요. 차갑게 먹기는 하지만 그 양도 그닥 많지도 않고 뭐 한 잔 해봤자 얼마 안 되죠. 그리고 성질도 차갑지 않아서 어, 바로 열로 작용해버리고요. 막걸리는 어떨까요? 그 얘는 탁주죠. 찌꺼기가 많다는 얘기입니다. 습이 엄청 많은 거예요. 그래서 막걸리 마시고 취하면 답도 없잖아요. 가장 숙취가 세요. 머리 다 깨지죠, 그냥. 현대의학적으로도 이제 불순물이 많기 때문에 알코올이 분해된 산물들에 이제 불순물이 같이 들어가 있어서 숙취가 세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음, 그럼 독주는 뭐 빼갈 뭐 이런 것들, 아니면 뭐 양주. 예. 습보다는 이제 열이 엄청 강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습도 많지만, 음, 오히려 독주를 마시면 깔끔하다는 분도 있잖아요. 근데 다, 잘못, 다음 날에 이제 잘못하면 똥꼬 작살나죠. 바카디 같은 거 칠십오 도짜리 한 잔 마시면 입술 뭐 식도 막 다 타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열 쪽에 좀 더 우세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어쨌든 이제 최종적으로는 모든 술은 다 습열로 작용을 하게 되고요. 이건 뇌피셜 아니고 팩트. 음, 처음에는 어찌됐든 간에 나중에 가면 다 습열이 되어서 열도 발생시키고 찌꺼기도 쌓이게 돼요. 이거를 기억하시고요. 음. 자, 술을 마시면 이렇게 다양한 성질의 찌꺼기들이 일단 위장으로 들어가게 되죠. 그리고 절대 술만 마시는 거 아니죠. 뭐 맛집이다 어디다 막 이렇게 찾아갖고 온갖 기름지고 맵고 짜고 막 이런 것들 다 같이 들이붓죠. 그냥. 위장은 문제가 있어서 이 찌꺼기를 받을까요? 어, 고장이 안 나는 게 이상하지 않겠습니까? 음, 정상적인 사람이 예, 술을 적당량을 마신다면 이제 열이 적당히 작용을 해서 몸의 기를 더 끌어올릴 테고, 어, 습이야 이제 조금 들어가도 평소 이제 위장 능력이나 수만, 순환 능력에 문제가 없다면 금방 배출시켜 버릴 테니까 문제가 별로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적당량의 음주는 오히려 몸에 좋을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고요. 근데 사람들은 절대 적당량만 안 마시죠. 일주일 내내 부어라 마셔라 하거나 아니면 한 방에 폭주 막 죽을 때까지. 예. 그래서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음, 과하지 않으면 탈날 일이 별로 없겠죠. 어쨌든 위장이 과량의 습열을 받게 되면 위장에는 열이 항진되면서 불순물이 가득 차게 되겠죠. 그러면 위장의 기능은 당연히 저하될 겁니다. 많이들 이제 오해하시는 게 모든 거는 음양의 균형이 맞아야 가장 이상적이죠. 음과 양이 균형을 이루어야 가장 좋은 거는 알고 계시는데, 근데 열이 가해지면 양이 올라가고 기능이 항진되니까 더 좋은 거 아닌가? 라고 이제 헷갈려 하는 분들이 있어요. 아니죠. 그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균형이 가장 좋은 겁니다. 양이 항진되든 양이 떨어져서 상대적으로 음이 항진되든 균형이 맞춰, 맞춰진 상태가 아니라면 기능은 떨어지는 거예요. 음, 양이 항진된다고 해서 기능이 좋아지는 게 아니에요.
위장의 기능이 저하되면 이제 여러 가지 병리적인 상황들이 만들어지기 시작하죠. 근데 모든 사람의 평소 몸 상태는 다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떠한 상황들이 만들어질지는 아직 모르는 겁니다. 그 위장에 평소 열이 많을 수도 있고 평소 위장이 차가워져 있는 사람도 있겠죠. 평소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을 수도 있고요. 술을 먹고 나서 반하사심탕증이 만들어질지 다른 증이 만들어질지는 아직 모르는 거라고요. 음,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반하사심탕증은 정확히 위와 소장이 차가워져서 기능이 저하되어 있고 격과 심하는 뜨거워져서 심하에 뜨거운 수증기가 가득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몸에 이 상황이 만들어져야 반하사심탕증인 거예요. 그 심하는 명치를 말합니다. 명치. 음. 반하사심탕에 들어가 있는 성분들을 보면 반하, 황금, 건강, 인삼, 감초, 대추, 황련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유심히 좀 보셔야 될 게 건강입니다. 건강은 생강을 말린 건데 생강하고는 다르게 이제 성질이 대열이에요. 대열. 엄청 뜨겁다는 거죠. 이 대열한 약은 위장 기능, 특히나 이제 위 기능이 극도로 떨어져 있을 때가 아니면 잘 쓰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건강이 들어가 있다는 건 이 반하사심탕증이 위장 기능이 엄청 떨어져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차갑게. 그래서 엄청 뜨거운 약으로 그 기운을 올려야 한다는 얘기죠. 근데 위가 엄청 차가워져 있지 않은 사람이 이 대열한 약을, 대열한 약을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위가 과하게 뜨거워지겠죠. 부작용 난다는 얘기입니다. 저번에 말씀드렸던 그 반하사심탕 먹고 메스꺼움이 더 심해진다는 건 이런 원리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럴 때 쓰는 약은 다음 시간에 할 겁니다. 반하사심탕증을 구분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거는 구이장명입니다. 구는 메스꺼움, 울렁거림 같이 막 토하고 싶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걸 말하는 거고, 이는 and, 그냥 접, 그 연결사. 그리고 장명은 장에서 소리가 난다는 거예요. 꾸룩꾸룩. 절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게, 메스꺼움은 위열이 항진되는 게 모든 경우에 이제 다 나타날 수 있고요. 꾸룩거림은 위장이 차가워져서 기능이 떨어진 모든 경우에 다 나타날 수 있는 거예요. 울렁거린데 음, 반하사심탕, 뱃속에서 소리가 나는데 반하사심탕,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둘 다 한꺼번에 같이 있을 때 그때가 반하사심탕증이라는 거죠. 메스껍고 뱃속에서 소리가 날 때, 음, 뱃속에서 소리가 난다는 건 위장에 쓸데없는 물이 차 있다는 건데, 이게 빠지면 어떻게 되죠? 변이 묽어지겠죠. 그래서 설사. 그런데 쩍쩍하는 건 아닙니다. 그냥 설사 경향, 변이 좀 묽게 나오는 정도. 위장이 한증이라서 뒤끝도 없어요. 똥꼬 아프고 화끈거리고 이런 거 없다는 거예요. 위장이 열이 없으니까.
그리고 심하비가 있죠. 심하는 명치를 아까 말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비는 쉽게 말하면 이제 답답함입니다. 명치에 열이 차 있어서 답답한 건데요. 역시나 주의하셔야 될 게 답답함이에요. 아프지 않아요. 속이 쓰릴 수는 있습니다. 약간 속 쓰림에 쓰는 약이 맞기는 해요. 심하에 열이 있잖아요, 명치에. 그래서 열 때문에 약간 쓰릴 수는 있는데 속 쓰림이 주증상이 아니라 답답함이 주증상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부위가 명치잖아요. 명치는 어딨죠? 상복부죠. 배꼽 주위나 아랫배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 위쪽 배, 상복부예요. 명치 부근. 이것도 확실히 해야죠. 그리고 이제 좀 더 깊게 들어가면 심하비경이 아니라 이제 눌러도 단단하지도 않고 아프지도 않아요. 단지 그냥 답답한 거죠. 메스껍지도 않고 꾸룩거리지도 않고 단지 명치가 답답함만 있다면 원래는 대왕 황련 사심탕증이에요. 근데 지금 생산되는 건 아니니까 쓰려면 삼황사심탕 써야 되는 거죠, 원래. 음, 그래서 반하사심탕증의 병리를 가리켜서 이제 한열착잡비라고 합니다. 한 차가움과 열, 뜨거움이 서로 뒤섞여서 답답하다, 이런 얘기거든요. 차가움은 어디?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위하고 소장. 그리고 뜨거움은 어디? 격과 심하. 이게 섞여 있는 증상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되어야만 반하사심탕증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음, 이 상황은 어떻게 생길까요? 이런 상황이 잘 만들어지는 사람은 이제 평소에 위장 증상이 좀 차가워서 좀 떨어져 있는 사람이 많겠죠. 위장이 차가우니까 이제 평소 소화도 잘 안 된다 하고 위장약 달고 살고 뭐 이런 사람들. 어, 위장은 차가운데 열을 이제 들이부으니까 술로 그 열이 심하에 쳐서 만들어지거나 아니면 맥주를 들이다 부어서 이제 먼저 위장을 차갑게 만든 후에 있다가 열이 생겨서 그 열이 붙어버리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이 외에도 이제 다른 상황에 의해서 다른 방법으로 나타날 수 있겠죠. 뭐 창의적으로. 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소주는 차갑게 작용하지는 않아서 보통 사람이 소주 먹고 반하사심탕증이 잘 오진 않아요. 맥주가 훨씬 잘 오겠죠. 그렇다고 절대 안 옵니다, 이건 아니에요. 원래 위장이 차가운 사람이 소주를 먹으면 바로 열이 붙어버리겠죠. 그러니까 맥주는 무조건 반하사심탕증 이것도 아니고요. 다 증상을 보고 판단해야 되는 겁니다. 그럼 이 상황이 잘 오는 사람들에게는 술약이 반하사심탕이 되는 거죠. 술 먹기 전에 먹으면 위장을 끌어올려주면서 술 때문에 생기는 열을 꺼줄 거고, 술 먹고 위장이 탈난 다음에 먹으면 역시 똑같이 위장 기능을 올려주면서 술 때문에 생긴 열을 꺼줄 거고, 이렇게 써야 되는 거예요. 음.
반하사심탕, 음, 지금까지는 별거 아닌 것 같았는데 알고 보니까 되게 복잡하죠. 어, 본의 아니게 이제 여러분들께 미션을 준 점, 음, 별로 죄송하진 않고요. 앞으로 이제 이런 상황에 맞춰서 잘 감별을 해서 쓰시면 됩니다. 어, 저도 이제 제가 다, 사는 동네가 아닌 다른 지역에 가끔 약국을 갈 때가 있어요. 제가 과식을 좀 자주 하거든요. 기본으로 이제 대식증이 장착인 몸뚱아리라 가지고. 그래서 이제 약국을 가게 되면 제가 뭐 거기 가서 저도 약사인데 막 이렇게 티나진 않잖아요. 음. 그럴 때 이제 가서 소화제를 달라고 하면 전부 다 이제 반하사심탕이 다 같이 들어가요. 이거는 뭐 진짜 어김없어요. 저는 한열착잡비가 아닌데 지금까지 갔던 데는 다 똑같고 다 똑같이 반하사심탕을 주고, 딱 한 군데 과식했다고 하니까 향사평이선 주시던 곳이 있었어요. 거기가 제가 어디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뭐 그 지역에 가서는 뭐 약국 관리 생기면 저는 꼭 그 약국만 가요. 오늘 아침에는 그 저희 스터디 약사님께서 이제 진상을 하나 만나셨던데 한방약 속쓰린 약을 달라 그랬대요. 그래서 소화제냐 뭐 어떤 거 찾으시냐 했더니 이제 대뜸 이제 약사 그런 것도 몰라? 반하사심탕 없어? 하더래요. 그래서 이제 드리니까 경망신약? 뭐 일본 거네? 이러고 시비 걸고, 그래서 한국 거라고 말씀했겠죠. 음, 드리니까 이제 뭐 세 개 이천 원이야? 뭐가 이렇게 비싸? 이게 약 던지고 갔대요. 개 씨발 새끼가. 좀 약국에서 진상 좀 부리지 맙시다 좀. 그 무슨 병원 가서는 의사한테 한마디 하기도 힘들어서 막 찍소리도 못하고 하면서 약국에 놓으면 지 감정 쓰레기통 마냥 아주 개진상 부리고 하는 애들 존나 많은데 지가 뭘 한다고 도대체 약국에서 잘난 체를 하고 있는 건지 맘 같아서 아유 확 그냥 씨. 그 새끼도 아마 속 쓰리다 하면 약국에서 허구한 날 반하사심탕만 받으니까 저짓거리 하고 있었을 거야 아마. 제발 반하사심탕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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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들 이 좋은 약 만능이라고 막 뿌리지 마시고 제발 상황에 맞게 증상에 맞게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반하사심탕증 꼭 기억하시고, 반하사심탕증이 만약에 아니다 하면 다른 약의 증이겠구나 하고 생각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셨죠? 그럼 이만 아디오스.